그거 아시죠? 이놈이 왜 아까 일반 방송할 때는 여유롭다가 첼시 경기만 앞두면 이렇게 날카로워지는가? 치와와 같다고 보시면 돼요. 치와와가 짖는 거 별로 안 무섭잖아요. 지가 무서워서 짖는 거라 그러더라고요. 강아지들은 주로.
안크님 진지하게 첼시가 16위 되면 108배든 아님 구슬하던 뭐던 해주세요.
구탄판에 300만 원이 넘어요. <laughs> 구탄판에 300만 원이 넘는다고요. 뭐든 해볼게. 알았어요. 뭐든 해볼게요. 근데 이긴다고 좀 생각하면 안 될까? 아니 이 양반들 진짜 <laughs> 약간 보자 보자 하니까 이긴다고도 좀 생각을 해봐. 아, 그거 라인업 보면 그래도 믿음 가는 애들이 많은데 왜 경기는 못 잡을까? 아니야. 아니 어제 맨시티가 울브스한테 질 줄 알았나? <laughs> 여기까지. 그러니까 아니 어쨌든 강팀을 약팀이 못 잡는다라는 보장은 없는 거니까. 자, 무드릭. 무드릭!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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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제골이다. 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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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얼마 만에 선제골이냐 이게 진짜. 와, 반대전환 카이세도, 야, 난 이게 지렸다. 코릴도 너무 잘했고요. 코릴도 너무 잘했는데 카이세도죠 방금 반대전환. 야, 이건 진짜 카이세도가 너무 잘 봤다. 코릴 그냥 완전 노마크로 있는 걸 봤네. 와. 아, 그러게. 아, 큰 산 하나 넘었네요. <laughs>
쿠키드비 밑줄 레올리님 슈퍼채팅 3,000원 감사합니다.
저 뭐야 이거.
자, 이제 칼마만 남았습니다. 치킨까지 드시고 싶은 메뉴 소리 질러.
와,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이거, 다른 경기 튼 거 아니지? 내가 꿈을 꾸고 있나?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거야? 이게 무슨 일이야. 자, 형님, 포체티노 형님, 이대로 가야 된다는 거 이제 형님, 뭐, 그러니까, 전 말 안 할게요, 형님. 형님이 느끼셨을 거라고 봐요. 이거 형님이 짜온 전술이고, 형님이 느껴졌을 거라고 봐요. 이대로 가야겠죠, 형님? <laughs> 네, 그러니까 이거 형님이 짜신 전술이고, 우리가 늘 외쳐왔지만 형님이 오늘 처음 선보인 전술이잖아요. 이대로 가셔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근데 뒤에서 카이세도가 쓸어준다는 건 정말 좋다. 늘 우리가 얘기했던 게 있어요. 포체티노는 파리 때도 그렇고 토트넘 때도 그렇고 후방 빌드업을 선수들에게 의존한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근데 그래도 되는 게 뭐냐면 이 선수 빌드업 잘해요. 이 선수 빌드업 잘하죠. 이 선수 빌드업 잘하고 오늘 쿠쿠렐라 빌드업 문제 일으킨 거 없습니다. 카이세도 빌드업, 그러니까 첫 번째 골이 카이세도 발에서 나와요. 그리고 엔조 잘하죠. 그러니까 지금 후방 빌드업을 맡아줄 수 있는 선수 다 빌드업을 잘하니까 이건 문제가 안 되기는 하죠. 이거는. 산체스는 자꾸 이런 식으로 빌드업, 근데 뭐 선방이 있었으니까. 이 형님은 오늘 까방권이 있습니다. 오늘 빌드업 미스 많았고 브라이튼전에 빌드업 미스 많았지만 뭐 어쨌든 막은 건 진짜 한 골 막았으니까. 이제 이쪽으로 넘어갔을 때, 요렇게 넘어갔을 때는 파머가 진짜 잘해줘야겠네요. 아까 어떤 분이 얘기하셨던 대로 저도 그렇게 느꼈는데 이 친구가 이쪽으로 가면 여기 빌드업만 돌아가요. 일로 오면 여기 빌드업만 돌아가고. 그러니까 그만큼 파머가 공격 시에, 그러니까 공격진으로 볼이 넘어왔을 때 얼마나 빌드업을 잘하는지, 그러니까 이 선수에게 어느 정도 의존하는지를 이제 파머가 보여준 거죠. 일로 가면 여기 공격이 안 돌고 일로 가면 여기 공격이 안 돌았거든요. 그리고 브로야는 등지는 옵션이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시야가 좁아도 등지는 옵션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해줄 수 있는 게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제일 칭찬하고 싶은 게 이 친구. 풀럼은 팔리냐를 통해서 후반전에 봤지만 팔리냐를 통해서 빌드업을 계속하는데 갤러거가 전방 압박을 계속해주고 공격으로 좀 괜찮은 공격 빌드업을 가져가 주니까 팔리냐가 갤러거를 신경 쓰느냐고 후방 빌드업을 못 해줬거든요. 그래서 전반전에 풀럼이 후방 빌드업을 하는데 꽤 애를 먹습니다. 꽤 애를 먹어요. 갤러거의 투지가 정말 좋았다라는 거. 아, 오늘 카이세도 정말 정말 엔조 카이세도 라인은 그러니까 뭐 1월 달부터 계획했다. 엔조와 카이세도 라인을 잡아서 1월 달부터 계획했다고 하는데 그 계획이 처음으로 맞아 들어간 경기. 그러니까 무슨 계획을 했는지 이거다라고 보여주는 경기. 묵묵하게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둘에게 불만이 있었던 적은 딱히 없고 실바는 예전보다는 경기력이 내려와 있어요. 그러니까 내려왔다는 게 챔피언스 리그보다는 경기력이 좀 내려와 있다 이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나이에 비해선 정말 잘하고 있고 그리고 디사시 뭐 그냥 묵묵하게 1인분 잘해주고 있고요. 카이세도는 부상인가요? 그런 것 같아요. 근육 쪽 문제가 좀 생긴 것 같습니다. 큰 부상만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쿠쿠는 오른쪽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인버티드 할 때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준 거 아니에요, 이제껏. 너 뭐하냐 이 소리 들었는데 이거를 조금 더 수정해서 일로 보내니까 정확하게 일로 들어가네요. <laughs> 아, 이게 그렇게 되네요. 그러니까 이 선수가 자꾸 인버티드에서 자꾸 일로 내주니까 너 자꾸 왜 그렇게 내주냐 하니까 아예 여기다 갖다 놓으니까 이렇게 정확하게 들어가네요. <laughs> 아, 이런 마법이 있을 줄이야. <laughs> 오히려 이렇게 내주는 거 정말 좋았거든요. 딱히 근데 오늘은
그냥 실바 형님은 풀타임 뛰어주는 것만 해도 프로기에 미친 거 아닌가요?
아유, 그럼요.
유유유유 저 나이에 드드.
그럼요. 그게 놀랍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멤버들만 조금 가다듬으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이 멤버들. 그러니까 브라이튼 전부터 이 멤버가 정말 좋다는 생각은 했었거든요. 왜냐면 브라이튼이란 상대, 풀럼이란 상대가 본머스하고 노팅엄보다 훨씬 센 상대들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대들을 상대로 이 정도 해잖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여기 제임스가 더 좋은 거 맞거든요. 여기 7L이 더 좋은 거 맞아요. 안 나오는데? <laughs> 아니, 안 나오잖아. 안 나오면 의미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럼 얘네가 더 좋은 거 맞지 뭐. 아니, 나오고 나서 얘기해야지. 아니, 그러니까 7L 제임스가 더 좋아요. 근데 안 나오잖아요. 아, 카이세도만 큰 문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무드릭하고 브로야는 부상이 아니라고는 하니까 마지막에 윌리안하고 큰 충돌이 있으면서 조금 그러니까 MOM부터 적어볼까요? 전 그냥 갤러거 한번 주고 싶기는 해요. 절대 갤러거 맘이라서 그렇지 않습니다. 팔리냐를 어떻게 묶느냐. 가장 후방 빌드업을 잘하는, 풀럼의 가장 빌드업을 잘하는 팔리냐를 어떻게 봉쇄할 것이냐의 해답이었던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자기 위치였고, 뭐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거 활동량, 이게 기본적으로 있는데 자기 자리를 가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코릴이 받아가도 되죠. 그럼요. 쿠쿠렐라도 기가 막히죠. 아, 쿠쿠렐라, 이건 저희 개인적인 생각인 거고, 쿠쿠렐라와 코릴, 아, 막말로 저, 아이 몰라, 꼬우면 나와서 증명해. 7L하고 제임스보다 낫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꼬우면 나와서 증명하셈. <laughs> 실제 쿠쿠렐라와 코릴은 오늘 증명했잖아요. 그러니까 니들로 꼬우면 나와서 증명해요. 아, 나 그 전까진 얘네가 더 낫다 그럴 거예요. 특히 쿠쿠렐라는 이 올라가는 능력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풀백이다 보니까. 그러면 안 나오면 무슨 소용이야. 제임스 7L이면은 뭐 첼시가 우승도 노려볼 수 있다? 안 나오니까 못 노려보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laughs> 아, 조그만 동상이라도 어떻게 조금 안 되나? 그냥 고생했다라는 걸라도. 뭐 피터 오스굿은 뭐 프리미어, 아니 그러니까 첼시에서 골 제일 많이 넣는 선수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조그만 동상이라도 좀 이렇게 실바를 기리는 그런 동상 하나 만들어주면 안 되나? 침착해야 해요. 그러니까 이게 첫 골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까지 첫 골 넣고 나서의 모습은 못 봤지 않습니까? 그런데 너무 너무 들뜨는 감이 있거든요. 공격을 할 때 들뜨는 건 상관이 없는데 얘가 이제 수비 시에도 막 태클을 막 넣어요. 아까 위험한 태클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들뜨면 안 됩니다, 오히려. 그리고 브로야는 역시 이제 등지는 게 이제 이걸 탑재하고 있다 보니까 잭슨보다 하나를 더 보여줄 수 있는 거잖아요. 어차피 뭐 잭슨도 많은 골을 넣어주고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뭐 등지는 플레이가 오늘 정말 유용했다. 그러니까 전방으로 붙여서 브로야가 버티고 파머나 이렇게 올라오는 무드릭에게 내주는 게 정말 좋았다라는 거. 그러니까 오늘이 제일 잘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만 해주면 웬만한 이제 미드필더 안 부럽죠. 진짜로. 이렇게만 해주면 오늘 미드필더 정말 안 부럽죠.
그러니까 어떤 미드필더를 갖다 놔도 카이세도 있으니까 괜찮아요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세도야, 형이 의심해서 미안하다. 사과할게. 오늘 내 마음속에 MOTM은 너다.
정말, 그러니까 일단 위치 선정도 너무 좋았고요. 수비 시에 위치 선정이 좋아서 풀럼이 들어올 만한 길목을 다 막아버렸어요. 그리고 빌드업도 좋으니까, 그냥 수비 시에만 좋은 게 아니라 빌드업도 좋으니까 엔조 부담도 덜어주고. 근데 이제 카이세도 폼이 이거보다 더 올라오면 훨씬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이게 참 세상 일이라는 게 모르는 게, 예상 빌드업 되고 못 막는 선수 이랬는데 예상은 현실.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산체스를 그 가격에 왜 사냐? 빌드업밖에 볼 게 없는 제대로 막지도 못하는 선수를 데리고 와서 뭘 하겠냐 했는데 반대죠. 빌드업은 안 되고 <laughs> 근데 또 선방은 다 해버리는. 그러니까 세상 일이라는 게 이렇게 진짜 변수가 많은 거죠. 일단은 득점할 수 있을 때, 그러니까 집중력이죠. 득점 집중력. 그리고 수비 집중력. 가끔 수비 집중력은 얘들 지금 뭐하지 할 때 먹혀요. 아니 왜 넋 놓고 있냐 하는데 오늘 넋 놓는 장면이 거의 없었어요. 풀럼도 이업이 넣고 꽤 위협적인 장면이 있고 반대 전환도 꽤 괜찮게 했는데도, 특히 이제 이거는 쿠쿠렐라거든요. 쿠쿠렐라하고 실바, 이 두 선수의 집중력이 진짜 대단했습니다. 자칫 뚫릴 수도 있었던 장면에서 이 둘이 막아내는 게 정말 많거든요. 근데 아쉬운 점은 일단 부상이죠. 부상자가 속출? 그러니까 지금 몇몇 무드릭이라든지 브로야도 혹시 모르죠. 지금 카이세도 이렇게 또 부상자가 나올지도 모른다는 게 있고, 마트센이 영향력이 너무 없네요. 그러니까 브라이튼전에 너무 잘해서 기대를 제가 너무 해서 그런지 몰라도 막상 나오니까 오히려 무드릭 나왔을 때보다 뚝 떨어져 버리는, 왼쪽 공격이 뚝 떨어져 버리는, 그런 아쉬움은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다 잘했는데 오늘 유일하게 마트센만 좀 기대 이하로 좀 아쉬웠다. 기대 이하로 좀 아쉬웠다. 그러니까 마트센이 수비할 때는 같이 내려와서 풀백 역할을 해주고 올라갈 땐 공격인데, 약간 수비 시에도 조금 좀 뚫리는 장면이 너무 많아서. 맨시티는 무슨 팀일까? <laughs> 1. 우리가 많이 망했다. <laughs> 예, 물론 이걸 수도 있습니다. 너무 망해서 이 선수가 좋은 걸 수도 있고, 2. 맨시티가 넘사다. 그러니까 이런 선수를 그러니까 오늘 파머가 첫 선발이라면서요. 리그 첫 선발. 근데 이렇다고 하기에는 맨시티에서도 리그 선발을 해본 적이 없다잖아요. 그러면 이쪽이 가깝지 않을까. <laughs> 그러니까 파머가 우리가 망한 건 둘째치고 일단 능력이 있다는 건 검증이 됐잖아요. 오늘 경기, 그러니까 브라이튼전하고 오늘 경기에. 그러니까 가장 좋게 본 게 공을 잡았습니다. 또 빨리 내주려고 잭슨 가끔 뒷발로 막 이렇게 하는 거 있거든요. 그거 안 하고 공을 잡고 일단 내 옆에 있는 수비는 제껴요. 그것까진 되더라고요. 수비를 제끼고 그 다음에 이제 시야가 확보되면 그때 패스하려고 하거든요. 그거는 진짜 제일 바라던 거. 그러면 우리가 공격할 때 허투루 나가는 패스가 많이 줄어요. 이건 선수가 해줘야 되는 거기도 하거든요. 허투루 나가는 패스가 되게 많이 줄어요. 그러니까 수비가 달라붙는다고 갑자기 느닷없이 휙 져버리면 공격하다 말고 공격하다 말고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공이 왔을 때 내 앞에 수비들이나 이제 수비가 멀면 빠르게 패스를 주고 수비가 가까우면 제끼고 나서 패스를 주는 건 정말 좋습니다. 지혜의 이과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베르츠보단 이과에 가깝지 않나. 하베르츠한테 기대하는 건 은쿤쿠 쪽이고 오히려 이과에 가깝지 않나. 그러니까 조금 지혜의 문제는 수비 앞에 쓰면 아무것도 못한다 이거거든요. 그냥 바로 이렇게 훅 치고 툭 때리고 훅 치고 툭 때리고 이거밖에 없다는 건데 활동량 있고 탈압박되는 지혜의 느낌?
다음 경기에 6너거 8엔조 쓰면 런던행 비행기 탑승합니다.
<laughs> 아, 이게 근데 오늘 너무 잘 돼서 그렇게 안 하실 거예요. <laughs> 오늘 너무 잘 돼서 그렇게 안 하실 거예요. 만약에 그냥 어줍잖게 잘 했으면은 이제 계속 그렇게 하셨을 텐데 오늘 너무 잘 돼서 그렇게 안 하실 거예요. 아까 포치가 15분쯤에 그 화면 잡힐 때는 확실히 느꼈습니다. 왜 잘 되지? 약간 이런 표정이었어 분명히. 이게 첼시? 아, 그래도 확실히 엔조가 많이, 아, 근데 오늘 보면 카이세도가 진짜 많이 분배해주죠. 아, 근데 우리 빌드업 진짜 빌드업 잘하는 애들 정말 많구나. 여기는 그러니까 뚝뚝 끊긴 느낌이잖아요. 여기는. 그죠? 여기는 그러니까 빌드업의 어려움을 많이 느꼈어요. 그러니까 팔리냐가 묶이면서 여기는 빌드업을 진짜 많이 어려워했습니다. 팔리냐 쪽으로 공이 정말 못 가잖아요. 얘가 빌드업을 정말 잘하는 과인데 일로 공이 얼마 못 가는데 우리는 진짜 빌드업 체계가 이쁘잖아요. 오늘 경기. 공격은 아예 공을 못 잡는 수준 아닙니까? 지금 그 풀럼 쪽은. 그러게요. 쿠쿠렐라하고 이렇게 또 유기적으로 잘 돌았네요. 아, 잘했다 오늘은 진짜.
포체티노가 갤러거를 3선에 기용한 이유가 탈 압박이라든지 공간 패스 빠르게 하는 거, 활동량 이런 거 기르기 위한 빌드업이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고집이었을까요?
카이세도 있고 없고 같아요. 카이세도가 없을 때는 확신의 갤러거를 내리거든요. 카이세도가 자리 잡을 때까지는 그렇게 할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카이세도가 경기력이 되냐 안 되냐의 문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봐요. 안크니 이 경기력이면 그 어느 팀을 만나도 안 무섭죠. 아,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고만고만한 선수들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풀럼의 18번 선수는 공이 안 갔네요. 페레이라?
오늘 페레이라 뭐 진짜 없었죠. 그러니까 그게 이게 패스맵이나 heatmap을 보면 대충 나오기는 해요. 우리는 이제 축구를 라이브로 보면 바로바로 이렇게 전술 분석이 안 되잖아요. 특히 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보다 못난 사람이니까. 근데 heatmap하고 패스맵을 보면 대충 나오긴 합니다. 아, 얘가 진짜 공을 못 잡았구나. 공을 많이 잡았구나. 진짜 잘 나가는 팀들은 경기력을 유지한다라는 게 있어요. 경기를 잘하는 것도 잘하는 거지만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야, 이 팀 한 지금 10월 달부터 잘하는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야, 걔네 그 경기 빼면 볼 거 없어 이러면 그러면 뭐 별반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이 경기만 잘한 거야. 그럼 또
맨시티 레바민 만나도 안 무섭다고 하시면 10,000원 드릴라 했는데 까비요.
맨시티 나와! <laughs> 맨시티 나와! 씨. 어? 내일 붙자. 맨시티 나와. 내일 붙자. 울브스도 못 이기는 게. <laughs> 아유, 맨시티 팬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너무 건방졌죠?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너무 기뻐서 그래요. 오랜만에 이겨서 너무 기뻐서 그래요. 정말 간만에 승리. 너희는 승리의 달콤함을 모를 것이다. 무드릭은 허벅지 위쪽 부상, 클럽은 심한 부상은 아니라고 하고 있다. 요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그래도 마지막 날 기분 너무 좋다. 그래, 역시 이겨야 돼. 여러분 후반전 더럽게 재미없었지만 이기니까 재밌잖아요. 아, 너무 좋다. 나 시작할 땐 진짜 무기력하게 봤는데 너무 행복하네요. 그래, 이 맛이지. 그래, 축구는 이겨야 돼. 이게 이 맛이지. 뭐 경기력 좋아서 뭐 하겠어요. 이겨야지. 그러게 10월 달에는 진짜 풍성한 골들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저는 리뷰 빠르게 만들어서 한 9시? 10시 안에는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브로야는 부상 아니래요. 구단 측에서는. 근데 카이세도는 니자르 킨셀라 말로는 근육 부상인 것 같다옵니다.